자연수 n에 대하여 에프엔은 루트 n을 소수 아래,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값이다. 이때 에프 십 더하기 에프 십일 더하기 쭉 가서 에프 오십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네요. 자, 이걸 풀기 위해서는 좀 알아야 될 내용이 있을 것 같아요. 자, 삼 점 오를 한번 제곱해 보겠습니다. 삼 점 오를 제곱하면 십이 점 이오예요. 자, 다시 말해서 루트 십이 점 이오가 삼 점 오가 나온다는 얘기야. 그러면 십이 점 이오보다 루트 안에 들어가는 값이 십이 점 이오보다 작은 값들은 반올림하면 삼 점 오보다 작으니까 버리기만 하는 결과랑 똑같겠죠. 삼밖에 안 나온다는 거예요. 자, 십이 점 이오보다 큰 십삼부터 반올림해야 삼 점 오를 넘어가는 값이기 때문에 사가 나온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문제에서 주어진 에프 십의 값과 에프의 십일의 값과 에프의 십이의 값은 반올림 해봤자 삼이라는 겁니다. 자, 같은 방법으로 사 점 오를 제곱하면 이십 점 이오가 나옵니다. 자, 같은 이유로 해서 이십 점 이오를 루트 씌우면 사 점 오가 나온다는 뜻이니까, 자, 여기에 있는 에프의 십삼부터 쭉 가서 에프의 십삼, 에프의 십사 이런 식으로 쭉 가서 에프의 이십까지는 반올림 해봤자 올라갈 게 없어요. 그래서 사가 나온다는 뜻이죠. 자, 또 오 점 오를 제곱해 보겠습니다. 오 점 오를 제곱하면 삼십 점 이오예요. 그러면 같은 이유로 해서 에프의 이십일, 에프의 이십이 이런 식으로 쭉 가서 에프의 삼십까지는 반올림 해봤자 올라갈 게 없으니까 오로 나온다는 뜻이죠. 육 점 오를 제곱하면 사십이 점 이오예요. 그래서 같은 이유로 에프의 삼십일부터 삼십일, 삼십이 쭉 가서 에프의 사십이까지는 버림해서 육이 나온다는 뜻입니다. 자, 칠 점 오를 제곱하면 오십육 점 이오니까 이제 나머지는 다 에프의 사십삼부터 에프의 사십삼, 에프의 사십사 쭉 가서 에프의 오십까지는 칠이 나온다는 뜻이죠. 자, 그럼 이게 각각이 몇 개인지만 알면 되겠죠. 자, 얘는 세 개네요.
구입니다. 자, 에프 십삼부터 에프 이십까지는 여덟 개죠. 사, 팔에 삼십이네요. 자, 에프의 이십일부터 에프의 삼십까지는 열 개입니다. 그러면 오십이네요. 삼십일부터 사십이까지는 열두 개네요. 육 곱하기 십이는 칠십이죠. 자, 사십삼부터 오십까지는 여덟 개입니다. 자, 그러면 칠, 팔에 오십육이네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구, 삼십이, 오십, 칠십이, 오십육을 모두 더하면 되겠네요. 정답은 이백십구입니다.